야호! 네, 오늘 여기가 어디냐면요. 제가 마치 어느 어, 신선한 산에 들어온 선녀 같지 않나요? 네, 저기 어, 이 물소리 들리시나요? 네, 산속에 왔는데 이 폭포와 같은 이 느낌 어, 너무 좋아요. 근데 아, 네, 우리 누렁이가 아까부터 저를 보고 반했는지 아, 자꾸 따라오고 있어요. 어, 여기 이런 폭포도 있고 또 이쪽으로 한번 휙 둘러주세요. 와, 과연 여기가 어딜까요? 네, 알아맞히시는 분들한테는 소정의 상품을 어, 보내드릴까요, 말까요? 네, 저도 이런 곳이 무주에 있다는 게 정말 자랑스럽고 새로운 역사를 발견한 기분이 드는데요. 이 돌탑 한번 보세요. 다음에 또 앞으로 더 멋진 돌탑도 보여드릴 건데요. 여기에는 이렇게 돌탑과 또 항아리 탑도 있고 이렇게 폭포도 있고, 아, 여기서 여름에 물속에 들어가면 정말 대박일 것 같아요. 시원하고, 아, 여기가 궁금해서 오고 싶은, 오고 싶어 하시는 분들도 많을 것 같은데요. 절대로 오시면 안 돼요. 아직은 오염되면 안 되니까 저만 올 거예요. 이거는 비밀로 할 건데요. 한번 아시는 분, 어, 나 저기 안다 하시는 분들은 댓글 꼭 올려주세요. 네, 그러면 어, 여기는 참고로 무주군 부남면입니다. 안녕!